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송가인 씨가 예능감을 자랑할 예정입니다. 송가인 씨는 오늘 십이일 엠넷, 티비엔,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팔에 단독 출연을 하며 무대 위의 카리스마와는 다른 예능감을 뽐내게 됩니다. 직업과 나이, 노래 실력을 숨긴 미스터리 싱어 그룹에서 얼굴과 몇 가지 단서로 실력자인지 음치인지 가리는 대반전 음악 추리쇼 너목보 시즌 팔에서 실력자를 가려내기 위해서는 눈썰미와 추리력 그리고 촉이 필요한데요. 송가인 씨는 지금까지 각종 예능의 고정과 패널로 출연하며 쌓아온 감각으로 과연 실력자와 무대를 꾸밀 수 있을지 시청자분들의 궁금증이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리 조력자로 후배 그룹 비에이이 일칠삼이 출연하며 협동심까지 자랑할 예정인데요. 송가인 씨는 앨범 발매 이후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정규 이 집 몽을 발매한 송가인 씨는 더블 타이틀곡 꿈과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송가인 씨는 케이비에스 투 트롯 전국체전에서 전라코치로 트로트 후배를 물심양면으로 이끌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오는 십삼일과 이십일에는 트롯 전국체전 전국투어 콘서트의 공백기를 채우기 위해 준비된 트롯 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에 출연하고 스핀오프 프로그램인 트롯 매직 유랑단에서는 단장으로서 후배들에게 예능감을 전수할 예정인데요. 한편 송가인 씨가 출연하는 너목보 시즌 팔은 오늘 십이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에 엠넷과 티비엔에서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인데요. 송가인 씨가 부모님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씨씨티비로 고향집을 수시로 확인하는 효녀의 면모에 가수이자 새 아이의 엄마인 별도 사랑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송가인 씨는 지난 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진 한 장과 나의 사랑하는 고향집, 멀리 있어도 엄마 아빠 매일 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소중해. 아빠랑 나는 통화 중, 엄마는 나 먹이려고 약물 끓이는 중, 매일 지켜보고 있지롱 이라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게재가 된 사진은 송가인 씨의 진도 본가 마당을 촬영한 씨씨티비 화면인데요. 송가인 씨의 아버지는 오토바이에 앉아 통화 중이고 송가인 씨 어머니는 아궁이에 장작불을 붙이며 솥을 끓이는 모습입니다. 바쁜 스케줄과 먼 거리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씨씨티비로 수시로 확인하는 효녀 송가인 씨의 면모에 가수 별씨는 효녀라고 댓글을 달며 사랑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인데요. 목포 향토 기업인 보해양조가 진도 출신 송가인 씨와 잎새주 모델 계약을 연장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송가인은 잎새주이여라를 함께 외치기로 했습니다. 보해양조 대표 소주인 잎새주는 송가인 소주 잎새주라는 입소문이 확산되면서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이 이번 계약 연장의 배경이 됐습니다. 보해양조는 최근 송가인 씨와 포스터 촬영을 마친 이후 본격적으로 송가인 소주 잎새주를 알릴 계획인데요. 이번 촬영에서는 기존의 주류 회사들이 시도를 하지 않았었던 다양한 연출을 시도해 송가인 씨와 잎새주의 색다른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지난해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주류 시장이 침체되는 상황에서도 잎새주 매출은 전년에 비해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에 따라 보해는 송가인 씨를 상징하는 핑크색을 넣은 송가인 한정판 잎새주를 선보이며 송가인 씨의 소주 잎새주를 알리고자 적극 나섰습니다. 송가인 씨는 고향인 전라도의 대표 소주인 잎새주 모델이 된 것을 기뻐하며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에 제품 사진을 공유하는 등등 보해양조와 잎새주 알리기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해 코로나로 고통받는 국민들을 응원하기 위한 코로나 극복 캠페인송인 잘 될 거야를 보해와 함께 제작해 음원과 뮤직비디오 파일을 무료로 공유해서 누리꾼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기도 했는데요. 보해양조 관계자는 송가인 씨가 제품 알리기에 적극적으로 나서준 덕분에 매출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됐다며 보해양조와 송가인의 협업이 기업과 모델 모두가 상생하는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일 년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